자, 리듬 섹션을 우리가 곡을 쓰다 보면은 이렇게 루프 형태로 되어 있는 패턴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많이 하는 믹싱이라고 이렇게 할 때 많이 하는 방식들이 여기다가 뭔가 내가 저음을 더 강하게, 그러니까 이 패턴을 더 강하게 하고 싶다고 이런 식으로 뭐 베이스를 올리죠. 혹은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가 실제로 좋아하고 잘 만들었다고 하는 음악들은 자세히 들어보면 이렇게 특정 음역이 막 부스트되어 있어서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각 악기들이 잘 들리고 그 역할에 맞춰서 명확하게 소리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명확하다는 소리는 저음은 저음으로서의, 그 중음은 중음으로서의, 고음은 고음으로서의 역할들을 명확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저음 악기에 힘을 준다고 할 때 저음을 늘리거나 혹은 여기에 컴프레서를 걸어버려요. 보통 어떤 컴프 많이 쓰시나요? 저는 그냥 웨이브스에 있는 걸로, 아니면 기본 컴프에 있는 걸로. 그래서 잔뜩 컴프레서를 걸어놓고 이게 만족한 소리라고 생각을 하던가, 또는 왜 이상하지? 컴프 걸면 좋아진다고 그랬는데 뭐 이러면서 그냥 이대로 그냥 써버리고 여기에 다른 악기 막 넣어버리고, 뭐 이게 좀 아쉽다고 또 여기 이제 점점 안 좋아지는 이제 일이 시작하게 되는데요. 뭐냐면 여기에 이제 또 악기를 다른 악기로, 아 이게 저음이 부족하구나 그러면서 저음을 막 넣어요. 내가 저음이 좀 부족했지 이러면서 전입 가경이라고 하죠. 네, 이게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좋게 들릴 수도 있고요. 근데 되게 제 입장에서는 되게 뭉쳐져 있고 뭐랄까 발라버린 <laughs> 네, 쳐넣어버린, 네, 그런 리듬 파트가 돼버려요. 자, 요거를 좀 비교해서.